23년 8월 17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내용은 첫 번째, 리플의 항소 반대 핵심 내용, 두 번째, XRP 글로벌 확장 호재, 세 번째, 리플 기술적 분석 핵심 구간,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리플의 항소 반대 이슈 체크해 보겠습니다. 리플이 미국 SEC가 제출한 중간항소에 대해 중간항소가 필요 없다라는 반대 의견서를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현재 뉴욕 남부지방법원은 개인이 거래소에서 거래한 XRP는 증권이 아니다 라고 리플사 승소 판결을 내렸고, SEC는 이 판결에 대해 최종 판결 전에 항소법원에서 다시 판단해달라는 중간항소를 요청한 상태죠. 여기서 중간항소란 약식 판결인 리플과의 판결이 확정되기 전에 법원의 동의를 얻어서 진행하는 것으로 새로운 증거자료 제출 등은 불가능하다는 게 핵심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리플이 법원에 제출한 문서인데, 내용을 보면 법원의 명령은 지배적인 법률 문제를 포함하지 않으므로 중간항소가 필요 없다라고 설명했으며, 또 리플사는 SEC가 자신들의 주장하는 의견에 대해 중간항소를 통해 실질적인 근거를 제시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항소가 소송의 종료를 앞당기지 않는다는 이유도 제시했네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중간항소 경우엔 절차가 워낙 까다롭고 실제로 중간항소가 열리는 경우는 매우 드물며, 만약 열린다고 해도 더 이상 증거를 제출할 수 없기에 그저 미국 SEC가 리플의 글로벌 확장을 조금이라도 더 늦춰보려는 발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SEC를 그냥 뒀어도 중간항소는 열리지 않았을 것 같은데 리플이 직접 나서서 중간항소 반대를 했으니 중간항소는 기각이 될 확률이 높겠습니다. SEC와 관련된 법적 내용이 추가적으로 나오면 아침, 낮, 저녁 가리지 않고 브리핑 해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XRP 글로벌 확장 소식입니다. 대표적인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 제공업체 비트페이의 공식 트위터를 보자면 최근 전세계 수백만 명의 사용자가 비트페이 생태계 내에서 XRP의 잠재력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개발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이 계획은 전세계 비트페이 서비스 사용자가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하고 암호화폐를 보관 및 교환하는데 XRP를 원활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죠. 비트페이의 이러한 움직임은 디지털 결제 환경을 더욱 발전시켜 개인과 판매자에게 다양하고 효율적인 거래 방법을 제공할 전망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러한 비트페이 결정은 미국 SEC와의 소송에서 리플이 승리한 것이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승리를 통해 확보된 법적 명확성은 XRP가 주류 상거래에 통합되는 모멘텀을 촉진하고 전세계 비트페이 가맹점의 XRP 채택을 가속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기대 때문이죠. 이러한 글로벌 확장 소식을 봤을 때 오히려 SEC가 소송을 걸어서 XRP 기술력이 더 유명해져 길게 보면 SEC, 아니 미국의 실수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XRP 글로벌 확장은 암호화폐 시장을 더 크게 만들 것이며 이번 승소 결과 이후로 암호화폐 시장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이러한 긍정적인 전망에 유명 재테크 저서의 저자가 지금은 XRP 매수가 적기며 XRP를 현재 수준에서 매입하지 않으면 후회하게 될 것이라고 주장하는 이가 있어 이슈가 됐는데, 그는 3 Steps Quantum Wealth의 저자 린다 피 존스입니다. 그녀는 전날 트위터를 통해 지금 XRP 등 일부 알트코인의 저가 매수에 나서라고 권유했는데, 그녀는 805원의 XRP, 80원의 XDC 네트워크, 134원의 알고랜드, 134원의 스텔라루멘에 투자하지 않는다면 이들 토큰 가격이 올랐을 때 울면서 나를 찾아오지 말라라며 상당히 강력한 어그로를 끌었습니다. 존스는 현재 시장 가치를 언급하면서 이들 자산은 현재 큰 폭 할인된 가격에 팔리고 있다라고 덧붙이면서 그녀는 또 자신의 트위터 팔로워와 독자들에게 투자에 있어서 완벽한 매수 포인트를 추구하는 것은 오류일 수 있다며 결단력 있는 입장을 취할 것을 조언했습니다. 린다는 절대적 바닥이 아닌 경우 두려움 때문에 매입을 하지 못하는 완벽주의적인 사고방식 없이 그 토큰들을 퍼담을 필요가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녀는 투자와 관련해 가격이 낮을 때 위험이 가장 적다. 지금이 그때다 라며 가격은 더 내려갈 수 있을까? 그렇다. 그래서 어떻다는 것인가? 2년 뒤 어쩌면 그보다 빨리 이들 자산 가격은 훨씬 높은 수준에 달할 수 있을 것이다. 무엇을 기다리는가? 라며 베스트셀러다운 글솜씨를 보여주었습니다. 얼핏 보면 사기꾼 같은 말투로 느껴질 수 있지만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이들이 많기에 수많은 투자자들 가슴을 관통한 내용이었다고 봅니다. 저 또한 최근 분할 매수를 다시 시작한 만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분할로 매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은 리플 기술적 분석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XRP는 50일 SMA인 832원 아래로 하락하며 마감되어 하락세가 계속 유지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XRP 쌍은 750원 수준까지 내려갈 수 있어 보이는데, 만약 750원까지 무너지면 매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쌍이 604원 아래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황소 세력이 무조건 방어를 해야 할 핵심 수준으로 보이며 반대로 가격이 750원에서 반등한다면 상승세가 지지선으로 전환하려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지는데, 그렇게 된다면 황소 세력이 990원까지 더 강력한 회복을 시작하기 위해 이 이동평균의 장벽을 넘어서야 합니다. 즉, 현재는 하락 가능성이 좀 더 우세하며 상승하려면 이동평균 장벽을 극복해야 할 것으로 보이네요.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리플의 중간항소 반대 문서 제출, SEC 중간항소 기각 가능성 대폭 올랐다. 두 번째, 비트페이의 계획으로 XRP 글로벌 확장이 매우 가까워졌다. 세 번째, 현재 차트는 하락 가능성이 높지만 떨어지면 주우면 그만이고 오르면 오르는 대로 즐기면 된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리플 XRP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